아이고 왜.
나는 어디 앉아?
넌 잔디밭에.
응.
아니, 엄마 이거 찍으려면. 아, 나와, 나와, 나와.
나도 앉을래.
그러니까 체력 훈련 이제 해야 된다니까. 안 돼. 어. 아빠한테 기대.
한참 안돼 같은데.
여기거든 카메라. 아니, 반대라고 카메라. 이쪽.
압박할 건지 어떻게 할 건지 너네가 하나 올려. 왜 이렇게 쳐져 있어? 쟤네 안 올렸잖아. 킥 안 날아온다고 올려. 잘 잡고 있어, 잘 잡고 있어 지금. 태경 바짝! 태경 주한이 바짝 나가! 태경 바짝!
<laughs>
태윤아 네가 막 나오면 안 돼. 가운데 몇 자라 지금.
어.
아이 목사 잘했어.
나와.
자, 사람 태윤 빨리 내려야 돼.
왜 안 나와?
태윤 성환 내리고.
태호야. 아.
발로 하는 거야?
그렇지.
이거 뭐야?
뭐가? 유튜브.
바짝 됐어. 주한 됐어. 바짝.
유튜브야?
아. 어.
엄마.
어.
패스 간다.
엄마.
자기가 유튜브로 태호 이거 지금 하고 있는 거 한번 보여줘. 아빠한테 가봐. 이거 나온다 지금?
엄마. 누가 보고 있는다고.
아유, 안 되지. 아. 맞아. 누가 보고 있대.
누구지?
몰라. 그건 누군지 몰라.
태윤아, 태윤 지금 공격적으로는 좋은데 너가 앞으로 막 나가니까 뒤에 멘트가 빈다니까. 가자 준호.
이제 정신 못 차리네.
어.
시원아! 시원아!
엄마. 가족이 3명이래.
한 명 한 명 지금. 응.
그런데 주시 안 내려도 되잖아.
어?
저기 이거 안 올라오는데.
슈팅, 아, 패스를 훨씬 세게 해야 되는데.
가족이 3명이래.
한 명 한 명 지금.
같이 봐줘. 반대 반대.
훨씬 세게 해야 되는데 패스를.
잘 줬어. 해봐. 괜찮아 괜찮아.
나 유튜브에
막 나가면 안 돼. 주는 거야 이 사람.
아빠한테 보여달라 그래 한번.
뒤에 사람 봐야 돼. 오케이 됐어. 됐어. 요 사이 보라. 준호 와줘야 된다고. 준호 와. 이벤트 준호.
거기 빨간색이 라인이야.
됐어. 됐어 됐어.
테리야 움직여.
반대 가지고. 주하나 힘들면 내려서 뛰어줘.
테리 왜 이렇게 내려가? 아이고.
됐어 바짝.
아빠 보여준대 가봐.
시훈아, 벌어지네. 그러고 너가 나가. 시훈아, 너가 나가라고.
왜 이렇게, 시원아 이렇게 멀리 있어도 못 알아, 공이.
<laughs> 시원아 좀 좁혀.
아, 시훈아 어디까지 물러가?
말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다 끝까지. 아. 옵사이드 있지?
없다, 오늘 없이 할 것 같다고 하던데, 아닌가? 있다고 했어?
그래?
없이 할 것 같은데요?
아, 옵사 보는 사람이 없긴 하네.
대박, 안고 있는데?
아, 그러네. 아예 안고 있네, 동준이. 추울까봐. 동준이 추울까봐. <laughs>
이러고 있는데? <laughs> 귀여워.
야, 저렇게 올라가면 힘들지, 내려올 때.
아니, 저런 친구들이 있어, 지금.
가운데 반대로 움직여. 반대로 좀 나오자. 반대로 좀, 반대로 좀. 반대로 좀 나오자고. 반대로.
그렇지.
주한이 거야, 주한이 거야.
아. 시원이 해, 시원이 해. 잡아서 해. 어이구, 어이구, 잡아서 해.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너무 세.
다시 받아, 시원아.
태겸이 나와, 태겸이 나와. 추시훈 올려, 추시훈 하나 올려. 태훈 네가 잡으면 되잖아. 올려. 태훈이, 태훈이 그다음 나가. 됐어, 태훈, 태훈 나가. 주한 바짝. 자, 됐다, 왔다, 됐어.
아.
시원아, 더 들어가야 돼.
자, 이거
안 돼, 안 돼. 아.
추시훈, 추시훈 나. 주한아, 주한 미드필더 봐. 주한 미드필더 이태겸.
우리 너무 익숙치가 않으니까.
얘네들은 여기서 계속 하는 거죠.
8대8을 이제 한 3학년부터는 계속 하고 2학년 말부터는 하거든.
약간 어떤
너무 주려고만 해.
또 이미 다 파악을 했는데 주려고만 하니까. 그리고 컨트롤이 또 애들이 지금.
시원이 좀 더 안으로 들어가.
어.
자꾸.
시원아, 올라가, 올라가.
시원이 쭉 올라가, 시원이 더. 네가 힘든 자리야 이렇게 하면 8대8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
너무 이쪽에 라인으로 있으면 안 돼. 우리 넣었어요?
어, 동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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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씨가 넣었어요? 아니, 아닌데 누가 했는데?
어. 동준이가 넣은 거야.
너무 이게 5점 차가 나오면은
시연아, 여기 많이 뛰어야 돼, 알겠지?
니들 자리 잘 잡아줘야 돼.
힘든 자리야.
앞으로 밀어. 나가, 나가.
사이드 나와줘야지. 간다, 뛰어, 국산 뛰어, 국산 뛰어. 아, 국산 주면 되는데.
그 세리 아.
반대, 승유.
그렇지.
아.
아, 전환.
아, 승유 앞으로 그렇지 간다. 주한이 간다. 살 빼야 돼, 주한.
아.
조금만 누가 올 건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여기는 테리야 이제 개고생이야.
봐줘야 돼.
아이고, 아이고. 됐어, 이제.
봐주고,
침착해.
태겸이가 뛰면 같이 뛰어줘야 돼. 이거 봐줘야 돼, 이 사람 봐줘야 돼.
오, 왔네.
주한이 올리고 태훈이가 자꾸 주한이 올리라고.
안녕하세요.
주한, 니네 하나 올려서 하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원이 힘들어.
올리라고, 더 올리라고. 거기서 압박해주라. 거봐, 멘트가 비잖아.
그렇지.
승유야, 이거 봐줘야 돼. 안 보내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서. 왜 이렇게 달라고 아무것도 소리를 안 해.
애들이 어.
뛰어다니라고 힘들어 지금.
어. <laughs>
힘들지.
이렇게 넓은 구장은 처음인 것 같아.
그리고 진짜 특강 안 했으면 얘네 뛰지도 못했을 거야 지금.
아, 맞아, 맞아.
응. 체력 떨어져서.
주한이랑 태윤, 태윤! 태윤, 주한 지금 겹치잖아.
잘해요. 얘네 잘해.
얘네 이제 8대8을 계속 하니까 우리 애들 지금 당황해가지고.
우리는 낯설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태윤아, 위험해.
아유, 거기 너무 많다. 이렇게 넓은데. 아유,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승유 계속 뛰어, 승유 계속 뛰어. 반대, 반대, 다 뛴다 그냥.
멘트 봐, 멘트.
반대, 반대.
시원한 마커해야.
서 있으면 안 돼.
잘했어, 괜찮아. 또 하나 너무 높아 지금.
나를 좀
그만 봐. 어, 이거 봐, 이제 실물로 봐.
이럴 때는 쫓기지 마.
어.
얘는 다른 애들 같아.
아이, 뭐야?
유니폼이 완전 다르.
음. 학년 다를 수도 있고.
시원아, 이쪽으로 와야 돼.
똥 마려? 어? 얘 똥 마렵대.
현장.
이쪽으로 마커해야 돼.
빨리 아빠 빨리 뛰어가. 빨리 아빠 따라서 뛰어가.
너가 쳐. 앞으로, 앞으로 당겨, 당겨. 반대 봐, 반대. 주한이도 였다. 주한이도. 태훈이 받아야 돼.
먹히지 마, 한 번에.
쌓여서 좀 주고 해 이제. 그렇지, 태훈 간다.
아, 왜 둘이.
간다, 간다. 뒤에 이거 뭐야 이거.
붙어줘. 그렇지.
줘야 돼, 줘야 돼. 찾아. 태훈이 수비, 태훈 수비, 태훈 수비 해줘야 돼. 수비 해줘야 돼.
천천히, 천천히.
지원, 지원.
반대, 반대. 아.
앞으로 뛰어. 아, 저 앞으로 해, 준이야. 맞자. 진우 커버, 진우 커버.
주한 너 안 내려와 미들인데? 주한 안 내려와?
천천히 해라. 테리 왜 안 가? 아,
주한이야 찾아! 아이.
안 돼.
주한이 반대! 주한이!
가운데 폈다, 가운데.
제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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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주한이 태훈이 안 겹치게 해주고 서한이 보고.
태우 아직도 저기야?
근데 어디 가는 거야?
화장실.
사람 봐줘.
싸겠다, 싸겠어, 가다.
나가주고 가운데 주한이 안 봐줘. 너 안 나가네 주한이. 주한 너 거잖아! 야 주한!
연아 빨리 가.
안 뛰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얼른 해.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우리 거, 우리 거.
너무 내려오지 마, 정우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야지.
야, 주한 너 아니야?
라인, 라인, 라인.
정호야 라인으로, 라인으로.
들어가. 봐,
아니, 라인 더 올라가고.
라인으로 데려가야겠어.
어.
태훈이
다들랑 가야 돼, 시원이 얼른.
어, 앞으로 뛰어,
테리가, 테리 받든 리턴 하든 해, 리턴
태윤이 뒤에.
정호야 앞으로 뛰어가야지.
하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연세 가자.
너 아무도 안 돼.
가자. 잘한다, 잘한다. 너무 잘한다.
얘들아, 말 많이 해야 덜 힘들어. 힘들지? 어, 말 많이 해야 돼.
태훈이 네가 나올 수 있다고 네가 나올 태훈. 태훈이 뒤로 들어가라. 커버해야 되잖아.
그렇지. 코너, 코너. <laughs> 의미 없는 코너.
좀.
아. 너무 잘못 내려, 잘못 맞았네. 이게 찐 축구지, 니네도. 아유.
뭔가 보면 가슴이 조마조마하지 않아요?
그리고 나는 이제 괜찮아.
그지, 괜찮아요?
어. 됐다. 그래. 줘, 줘. 빨리. 어디까지 가져가. 아이고, 줘야지, 빨리. 누구야? 동준이? <laughs> 그래. 아유, 어디까지 끌고 가. 줘야지. 쉽게 쉽게 해야지. 멘트 봐, 멘트 얘들아. 그렇지. 그렇지. 아, 옵사이드 없네, 오늘. 오늘 옵사이드 없네. 옵사이드 있대. 어, 방금 시원이 옵사이드 아니었어?
안해, 안해. 한 명 따라 들어가야 돼.
우리 재현이.
한 명 따라 들어가야 돼.
안 돼, 이렇게.
안해. 태훈 못 뛰잖아. 승유 바로 승유.
시원아 조깅하지 말고 뛰어.
한 번에 크로스. Good. 괜찮아.
쪽으로 세게 와주라고 뒤로 주면은 태훈이가 돼, 태훈이가.
아, 그건 조용히 아닌데.
뒤로 패스, 뒤로 패스, 뒤로 패스. 그렇지, 자리가 벌려. 보고 가운데, 가운데 수비 못 벌린다. 가지고 태훈이.
그래, 지금 파울인데.
네.
패스한 거 손으로 잡았잖아.
누가, 우리가?
아니, 쟤네.
몰라, 못 봤어. 아, 골키퍼가?
어.
태훈아, 태훈아, 뒤로 주고 줘도 되잖아.
그러면 파울이지.
막 나가지 마, 뒤로 막 나가지 마.
쟤 한줄쌤 혼났잖아.
시원아, 안으로 더 들어가줘야 돼. 너무 멀어.
안으로 들어가야 돼, 시연아 좀.
시원아, 너무 멀어. 너 라인 가까이 있으면 멀어서 안 돼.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가운데, 둘이 잘 갔어, 둘이 잘 갔어.
안 들려, 쟤 지금.
바짝, 바짝, 바짝.
시원이 멋있다.
아, 좋아, 좋아. 바짝, 같이 바짝, 이제 바짝. 아.
아, 막 차면 안 돼, 여기. 돌아. 옵사이드, 옵사이드, 정우야!
서한이 들어와, 서한이 사이드 들어와, 사이드 들어와.
옵사이드 있대, 시원아. 보고 가.
서한이 이제 와, 이제 반대 봐. 서한이 이쪽 가라고, 서한이.
박시원 옵사이드 있다고!
아, 이제 동이랑 같이. 오케이. 반대로 움직여봐, 좀 태윤아.
얘네들이 알까요?
알지.
다 하니까.
근데 뛰면서는 너무 어렵지.
그쵸?
알지만.
생각을 자꾸 해야 되는데, 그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미리, 아, 잘 봤어, 태윤아, 괜찮아. 태겸아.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그쪽에서 한 곳에서. 좀 나오라고 반대로 힘들게 하지 말고. 나가줘, 서한이.
어, 안 돼, 안 돼.
아, 길다.
아. 어, 지호 왜 이렇게 나와 있어?
아, 어디 보고 있어.
서한이 맞자. 태윤아, 자꾸 오면은 길게 좀 반대로 좀 봐줘. 친구 있다고.
시연아, 그렇게 벌리면 안 돼.
안으로 들어가, 시원아. 일로 오면 못 와, 못 줘, 공.
나가요, 도지 하나 올려. 둘이 같이 가지 마, 같이 가지 마. 아, 한쪽 막으면서, 한쪽 막으면서.
답답해. <laughs> 시원이.
천천히 올라, 천천히.
와, 와, 같이 와야 돼, 같이 와줘야 돼, 다 같이.
크게, 정우야, 훨씬 크게.
태겸 뛰어줘야 돼, 태겸 뛰어줘야 돼, 이제.
더 크게.
게임할 때처럼. <laughs> 얘들아, 게임할 때처럼.
반대, 반대, 반대.
그래, 맞아.
한 번에, 아, 진짜.
소리 질릴 때처럼.
씨. 우산 계속 해줘야 돼, 우산 계속 해줘야 돼. 자, 태훈이 한 번 해보자고. 우진이 해봐.
시원아, 뛰어, 뛰어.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반대로 길게.
아, 이렇게 먹혀.
해결. 아, 해결.
어, 안 돼. 못 차게, 못 때리게, 못 때리게 해야 돼.
아, 태겸 때려야 돼.
못 때리게 슈팅 주지 마.
아, 왼발.
여기 코너킥 좀 썼다. <laughs>
태겸아, 수비복 올리라 그래.
그러니까 이제는 해야 될 게 많아지는 거야.
너 들어와서 골 넣어.
진짜 킥도 좋아야 된다.
체력, 킥, 패스도 세게 해야 되고.
올려봐. 그치, 잘 서 있어. 태훈이 살짝 앞에 서 있어 되고.
태연이 좋아 거기. 태겸아 들어가야지 골로 치야.
슬기는 오늘 안 오고?
너 거기서 뭐해?
슬기는 집에? 어디 있어?
아 때려라 때려라.
애기가 작아서.
아, 수준이?
아 때려.
조심해. 안 돼, 안 돼. 조심해. 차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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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지마.
아 때려라 좀.
안 돼!
때리지 마.
아.
어, 됐다. 골대 맞고 나.
아
안 돼, 안 돼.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찰싹, 찰싹.
내려줘 내려줘. 야 태겸아 골대 쪽에 들어와 있어야지 골로. 거기서 뭐해? 킥 올려줘. 다시 올려줘 승희야.
멘트 보라고 해야 돼, 그렇지.
자 움직여봐 움직여봐 공격수들.
어우, 좋다, 얘네는. 와. 그렇지.
태겸아 한 번에. 아 세워줄 거야.
동준이, 그렇지. 한번 멈춰야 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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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 내주고.
줘야 돼, 줘야 돼. 지금이야. 늦었어. 늦었어.
됐다, 때려.
<laughs> 야, 이번 거 잘했다.
이런 거 잘했네.
어, 이번 거 잘했다.
누가 넣은 아, 정호가 넣었나? 누가 넣었나?
정호.
3대2야, 2대2야.
2대2.
이겨서 가면 돼.
어, 그럼 동준이가 조금만 더 빨리 주면 돼.
조금만 더 좀 알려주세요, 동전이한테.
어, 알려줘도 뭐 지들이 깨달아야지. 아.
야 누가 안 해줘.
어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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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미안 미안하다고 태겸 내려주고 내려주고.
얘들아, 이럴 때 숨 쉬어야 돼. 테리야, 빨리 받아.
혼자 뛰면 우면서 혼자 뛰면 힘들어. 내려 서 있다가 봐줘야 돼.
그래, 천천히. 왜 이렇게.
잘했다. 됐다 이제 싸 잡아 다시 붙지.
어어어. 그렇지.
조금만 잘하면 이제 될 것 같은데.
돌아. 그렇지.
나.
그렇지. 아, 옵사이드지.
태겸아 혼자 뛰면 힘들기만 하다고 막 뛰지 말라고.
그걸 안 배워보니까. 애들은 알아. 애들은 아는데, 그러니까.
해보진 않았지.
우리도 순간순간, 아, 맞다.
어, 시원이 나이스. 연습볼, 연습볼.
거예요.
니가 동준이 형도 있다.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우리 볼 빨리. 빨리 테리나 동준, 너 끈. 아유. 끈이 양쪽 다 그러네. 동준이 형한테 멀리 해봐. 동준이 형, 동준이 형.
도준 이거 오른쪽이야.
그렇지.
네, 간다. 오.
안 돼.
테리 거다. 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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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잘 봤어. 괜찮아.
오, 그렇지.
괜찮아.
이야.
돼, 다시.
이게 뭐야, 어디 가는 거야?
뭐 시연이 잘해놓고.
근데 잘했어.
소멸 거다. Nice nice cut.
나이스.
태윤, 잘 봤어. 좀 더 강하게 참아.
테리야 끝나자마자 코치님한테 끄는 물 꺼달라 그래. 지금 그냥 하고.
태겸아, 앞으로 뛰어봐. 공간으로.
멘트 봐 멘트.
같이 가줘, 같이 가줘. 오케이, 됐어, 됐어. 잘했어. 서한이가 또 던지고. 태윤이 올라가야 돼. 저 태윤 내려줘, 내려줘, 내려줘. 태윤 내려줘 받아. 그렇지. 던져놓고 리턴 받아봐, 리턴.
나가면 돼.
크로스, 승규!
코치님.
안 돼.
안 돼. 왜 이렇게
왜?
야, 잘했어, 괜찮아.
수비를.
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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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
아 거기서 차지 마 그렇게.
태윤이 거, 까지 목사를 줘. 천천히 잡아, 천천히.
옵사이드, 옵사이드 생각하고 가야 돼, 얘들아.
자, 안에 태겸이 뭐야?
<laughs> 이렇게 해줘야 돼, 한 번씩. 우리 애들은 잊어버려서.
아, 이건 아니다.
얘기해줘도 안 돼. 지금 숨 쉬어 숨. 얘들아 지금 쉬어 쉬어. 크게 쉬어 크게.
앞으로 태겸아, 태겸아 자꾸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가서 돼, 너가. 그래. 와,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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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주고 쉽게 주고. 일단 반대 길게. 그렇지, 또 길게.
안 돼, 안 돼.
아, 태윤.
아
아.
아, 진짜.
윤준이 누구야?
태호까지, 태호까지.
윤준이? 재현이?
아, 커버가 커버.
재현이.
준우야 커버 같이. 커버 같이. 그렇지, 오케이, 됐어, 됐어. 커버야, 커버.
정우야 너무 내려갔어.
천천히, 천천히. 뒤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진짜. 뒤로 가야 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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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붙어 붙어.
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해.
시연아 여기 멘트 시연아 18번. 아 컨트롤.
아, 그거 어디 드리블이야.
아 아깝다. 너무 붙지 마. 아이고 아이고.
좋다, 좋다, 좋다. 때려야지.
아. 왜 이렇게 템포 빨라 또.
승찬! 승찬! 아, 급하지 마, 승찬!
아우. 끝까지 끝까지 안 불면.
다 말하고 있어.
됐다, 됐다. 아우, 왜 이렇게 안 돼. 됐다. 아이고! 안 돼. 시원이 좀 매겨라, 매겨. <laughs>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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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18번, 시원이 18번, 18번. 나이스. 빨리, 빨리. 아, 천천히 해라. 힘들어. 마음 같지 않다. 찾았다. 20분, 21분 했네. 2대2. 잘했.